신약성경 321페이지 정도 있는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네, 이 시간에는 내 인생의 목적과 방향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요즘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오후 찬양 예배의 말씀을 어떤 철학적인 좀 질문들로 좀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들을 통해서 짧게라도 좀 말씀에서 우리 인생의 이유와 목적들을 좀 찾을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에서 계속해서 그 시리즈로 나누고 있는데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회학을 전공한 김영국 목사님, 나들목교회 김영국 목사님은 행복한 사람이 되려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는, 첫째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어머님의 사랑이 조건 없는 사랑으로 했지만 요즘에는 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고 아이를 버리기도 하고 그러죠. 죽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하지만 무조건적 조건 없는 사랑으로 우리가 죄인일 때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신 사랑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의 사랑, 조건 없는 사랑을 우리는 받고 있는 자들이죠. 두 번째로는 삶의 궁극적인 목표를 찾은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전에도 한번 나눈 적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살 거냐? 한 영혼을 위해서 내가 어떤 리더 선생님으로부터 양육을 잘 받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그렇게 제자로서 열심히 살아가려고 삶의 목적을 찾은 것처럼, 그래서 저는 목사를 하든 교사를 하든 또는 나중에 선교사를 하든 무슨 일을 하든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그 한 영혼, 그 사람이 청년이든 어린이든 또는 나이 많은 분이든 그분을 성경 공부를 하든 내가 받은 은혜를 깨달은 은혜를 나누면서 그 사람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나는, 그래서 한 영혼, 뭐 수백 명, 수천 명이 아니라 동시에 내가 지금 만나는 한 사람을 그렇게 말씀으로 잘 양육하는 삶을 살겠다. 이게 삶의 저의 궁극적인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양육하는 삶을 살면서 또는 말씀으로 누군가를 가르치고 세워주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면 잘 사는 거고 하나님 안에서 잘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삶의 이유를 붙들고 잘 살아가는 거죠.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그런 삶의 궁극적인 이유를 찾으셨습니까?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에서는 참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기 힘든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각 사람이 각 절대 기준이 없기 때문에 각자 자기 생각이 옳은 거예요. 그거 네 생각도 그래. 그래서 강요할 수도 없죠. 가르칠 수도 없습니다. 우주에는 아무런 선행하는 어떤 앞선 의도나 목적 같은 것 자체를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살아가면서 만들어내는 거고 내가 부여한 것이 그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런데 교육에도 구성주의라는 그런 관점이 들어오면서 이제 교사가 교육의 관점에서 어떤 관점으로 아이들을 지도해야 되냐면, 옛날에는 고전적으로는 다 가르쳤죠. 이게 옳은 거야, 이게 맞는 거야 라고 그렇게 가르쳤지만 그렇게 가르치기보다는 아이들 스스로 배움을 형성해낼 수 있어. 배움이 일어나고 학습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교사는 안내자나 조력자, 뭐 촉매자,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어떤 사고를 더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지, 직접 일일이 하나하나 가르쳐 주지 않아도 아이들 스스로 자기들끼리 놀면서 또는 자기들끼리 학습을 하면서 뭔가 배움이 일어난다라고 보는 관점이 오늘날에는 사실 지배적으로 그렇게 교육적인 관점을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단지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많은 또 너무 많은 기준을 주려고 하다 보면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는 아까 말했던 포스트 모더니즘처럼 어떤 절대적인 기준이 없어요. 이 아이 스스로 배움을 형성한다라고 봤기 때문에 그래 너도 잘했어. 또 이렇게 해도 그래 너도 잘했어. 다 잘한 것만 남지 어떤 잘못한 거에 대해서 지적하기가 어려운 거죠. 물론 뭐 학습 목표를 설정할 때 어떤 기준을 제시해 줄 수도, 그게 또 교사의 역할이니까. 그런데 그거마저 안 하는 사실 선생님들도 있거든요. 교육 철학에 따라서 진짜 애들을 선하다 보고 그 스스로가 뭔가를 그들의 삶을 스스로 잘 완성해 갈 수 있다라고 바라보는 세상적인 관점에서는 아이들이 교육도 그렇게 절대적인 기준 없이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세상에서 누가 나는 잘났고 누가 나는 목표를 잘 이루었고 이럴 수 있는 것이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어떤 절대 기준이라는 것이 없어졌고 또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기준대로 하다 보니까 이기주의적인 거죠. 개인주의적이고 나만 좋으면 되는 거죠. 나만 만족하면 되고 나만 내 삶의 목적을 찾았으면 되고 공동체는 중요하지 않아요. 옆에 있는 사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별로. 그런 시대가 돼버렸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런 사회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들이 이런 세상 속에서는 우리 삶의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찾아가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각자 잘 사는 거죠. 연세대학교 철학과 김영석 교수님의 수필집 고독이라는 이름의 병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느 교수가 급하게 뛰어가는 학생을 붙들고 묻습니다. 교수님입니다. 자네 지금 어디로 가는가? 막 급하게 뛰어가는 걸 붙잡고 묻습니다. 네, 오후 수업에 발표할 것이 있어서 준비하러 도서관에 뛰어갑니다. 그렇군. 그럼 오후 수업 이후에는 뭘 할 건가? 저녁에 여자친구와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엔 과제를 하고 자야죠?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무엇을 하나? 다시 학교 와서 공부해야죠. 그렇게 공부하고 졸업을 하면 무엇을 하나? 직장을 갖고 결혼을 해야죠. 직장을 갖고 결혼한 다음엔 무엇을 하나? 아이가 태어나 키우겠죠? 그 다음엔 무엇을 하나? 그러면 저도 나이가 들고 은퇴하겠죠. 그럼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나? 그럼 저도 죽겠죠. 그렇다면 자네는 지금 죽으러 뛰어가는군. 네, 이 이야기를 통해서 교수님이 하고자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결국 죽음으로 끝나기 때문에 결국 죽음의 문제에서 답을 찾지 못하면 지금 삶의 의미와 목적이 무엇이든지 모두 부질없고 허망하다라는 것을 들려주기 위해서 이런 대화를 만들어낸 거죠. 네이글이라는 철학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설령 당신이 남긴 위대한 문학작품이 수천 년 뒤에도 읽힌다 해도 결국 태양계가 식거나 우주가 풀어져 붕괴되면 당신의 모든 수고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문제는 이 생의 크고 작은 행동이 대부분 정당화된다 해도 인생 전체의 의미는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다.
당신이 아예 존재하지 않더라도 상관없고 죽고 나면 당신이 존재했다는 사실도 부질없다. 그래서 세속적인 사람은 의미 있는 삶을 영위하려면 영원이나 연속 같은 큰 그림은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스스로 만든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계속 고수하다가 불편하고 괴로운 상태에 빠지지 않으려면 조금만 생각하고 그 생각한 것도 빨리 잊어버려야 한다. 스스로 만들어낸 의미와 목적은 충분히 보편적이지도 않고 이성적이지도 않다. 우주라는 관점에서 내가 아무리 진지하게 고민하고 목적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고민하고 그렇게 사는 것이 의미 없다라는 거죠. 어차피 죽고 나면 다 잊혀질 거기 때문에. 세상은 이런 관점으로 인생을 바라봅니다. 때로는 극단적으로 허무주의 또는 때로는 극단적으로 쾌락주의에 빠지게 되죠. 그들은 죽음 이후의 삶, 영원한 삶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극단적으로 삶의 의미와 목적을 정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광활한 우주 안에서 결코 찾을 수 없기 때문에 그 고민하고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극심한 고난이 오면 어떤 사람은 그래도 좀 깨어서 성실하게 살려는 사람들이 그래도 많습니다. 모두 다 쾌락주의나 자기를 방관하는 그런 삶으로 살진 않죠. 극단주의로 살아가지 않고 그래도 열심히 살아나는 사람이 있어요. 목표를 정해서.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극심한 고난이 오면 스스로 만들어낸 삶의 의미와 목적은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죽음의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에서 사람들이 수용소에서 엄청난 고난 앞에서 대개 다음 세 가지의 반응을 보이는 것을 좀 정리해냈다고 합니다. 첫째, 어떤 사람들은 세 부류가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철저하게 이기적이고 악하게 된다는 거죠. 또 두 번째 부류는 반대로 희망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이제 곧 죽을 건데 뭘 해. 그래서 병들거나 실제로 죽고 만다는 거죠. 반면에 어떤 한 그룹, 세 번째 그룹은 고난 중에서도 아니 그 고난 때문에 오히려 더 고결해지고 인간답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회개도 하고 이렇게 잘 살아보려고 하는 거겠죠. 실제로 세 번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은 살아야 할 이유와 목적을 가진 사람들로서 특히 현실적인 어떤 상황을 초월하는 그런 종교적인 신념을 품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힘겨운 현실 앞에서 자기 신념이 꺾이고 또 갑자기 그래서 죽거나 또는 도덕적으로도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면 내리고 마는 사람들이었는데, 그래서 각자가 만들어낸 어떤 인생의 의미와 목적은 어떤 그 고난이나 커다란 유혹 앞에서 속절없이 무너지는 것을 자기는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스스로 만든 삶의 의미와 목적은 지속되기가 어렵다라는 것을 그 사람은 포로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서 관찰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어디서 찾아야겠습니까? 이미 찾으신 분이 대부분이겠지만 우리는 우리를 창조하신, 그래서 우리를 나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찾아야겠죠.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찾을 때 우리는 그 죽음을 뛰어넘어서 우리 인생의 삶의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땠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자신이 좋게 여기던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그전의 것은 의미 없는 것으로 대했습니다. 그것은 물론 이제 율법에 대한 거죠. 바울은 율법에 대해서는 목숨 걸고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였고 가장 많이 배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가문도 좋았고 로마 시민권자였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열심히 율법을 배운 사람이었지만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뒤에 고백하는 건 그겁니다. 내가 아무리 그렇게 율법의 최고가 되고 박사가 되도록 열심히 살았지만, 율법적으로 또 살았죠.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살았지만, 그래서 심지어 이단이라고 생각되는 예수쟁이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모독하는 그 예수쟁이들을 다 잡아다가 가두고 죽이려고 그런 열심까지도 내가 가졌던 사람인데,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런 노력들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헛된 거예요. 왜냐하면 구원은 무엇으로 됩니까? 내 공로가 아니라 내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켰냐, 완벽하게 지켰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십자가 보혈로 내가 구원받고 영원한 삶이 보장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전에 열심히 달려왔던 그런 삶은 의미가 없다. 뒤로 돌아보지 않고 그런 것은 다 배설물에 불과하다. 나는 오히려 앞에 있는 것만을 바라보고 그래서 달려가려고 한다. 표대, 그 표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 이 땅에 성육신 하셨고 승천하신, 그래서 다시 영광의 모습으로 오실 그 영광의 모습에, 그 영광에 나도 동참하는 자로 잘 준비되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싶다. 그게 나의 인생의 남은 목표다 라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뒤에, 복음을, 진정한 복음을 만난 뒤에 삶의 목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11절 말씀과 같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는 것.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을 목표로, 다른 목표라고 다른 모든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기를 힘썼고 또 예수님을 닮아가기를 힘썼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사실 바울과 동일하게 예수님을 만난 자들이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또 부활 이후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방향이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동안 내가 어떻게 해왔던 것은 다 뒤로 하고 그것이 의미, 내가 어떤 쌓아온 업적이나 내 성과가, 내 스펙이 어떤 나의 삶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앞으로 그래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일까, 장차 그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내 인생의 방향은, 목표는, 초점은 그렇게 맞춰져 있는가 점검하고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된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골로새서 1장 21절에서 25절 말씀에서 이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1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되었던 너희를, 하나님의 원수였던 너희를 이제 그의 육체의 이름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으셔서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로 세우고자 하셨답니다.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첫 번째가 할 것이 뭡니까? 우리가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터 위에 견고하게 서는 것. 그렇게 하면, 흔들리지 않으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제 바울은 남은 인생을 그 복음을 전하는 일로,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세웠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서 감옥에도 갇히고 지금 오늘 본문 같은 경우도 이제 감옥에서 쓴 거잖아요. 그런 고난도 나는 기뻐하고 충분히 참여할 것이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임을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나는 그리스도의 고난, 남은 고난에 내 육체에 처할 거다. 그런 욕심으로 살았습니다. 혹시라도 주님이 남겨놓은 고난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 고난을 내가 채우고 싶다. 어떻게 보면 교만한 마음이기도 하지만 그 정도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는 방향이 뚜렷한 삶을 살았습니다. 동일하게 로마서 8장 17절 말씀에 양자된 우리가 상속자가 되었는데 우리가 맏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열심히 쫓아서 달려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위해 다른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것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갖고 싶고 누리고 싶은 것, 그 어떤 것이나 또 그 어떤 화려한 것이라도 사실 죽음 앞에서 여러분이 그것을 생각했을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복음의 소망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먼저 하나님의 양자된 자로서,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우리의 받아들이신 예수, 하나님의 맏아들이신 예수님, 우리의 큰 형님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상속받기 위해 우리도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억울하고 나는 불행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 살고 있다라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고난은 상급에 대한 보증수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고난받는 것이 나는 왜 이렇게 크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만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의 기쁨은 다른 누구의 것보다도 더 클 것입니다. 그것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있는 것, 우리는 오직 앞에 있는 것, 뒤에 있는 것, 그동안 내가 달려왔고 이룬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가 남은 인생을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새 창조물로 우리가 새롭게 창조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직 앞에 있는 것, 달려갈 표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을 위해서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기꺼이 고난에 동참하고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인일 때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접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불러주셨으니 다른 어떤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바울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표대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 영광의 날을 소망하며 오늘을 인내하면서 승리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